알리익스프레스 구매 후기 좋은 추천 캠핑용품 삼. 와이드시의 캠핑용 조리기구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하트 모양의 외관으로 정말 귀여운 디자인을 자랑해요. 일 리터 용량으로 야외에서 요리하기에 딱 맞는 사이즈랍니다. 디너 박스로 활용할 수 있는 이 키트는 여행이나 하이킹 시 필수 아이템이겠죠? 가방 스타일도 호보로 편리하게 휴대 가능하니 캠핑 준비물로 강력 추천해요. 자연 속에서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캠핑에 딱인 휴대용 모기 킬러 램프 랜턴이에요. 이 랜턴은 단순한 조명 이상의 기능을 가지고 있답니다. 다섯 개의 조명 소스가 있어 분위기를 낼 수 있고 모기도 퇴치해준다는 사실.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 편하고 삼각형 브래킷이 포함되어 있어 설치도 간편해요. 배터리 없이 엘이디 전구로 작동하니까 정말 실용적이죠. 캠핑 텐트에서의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줄 이 램프 꼭 챙겨보세요. 휴대용 무선 전동 에어 펌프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공기 압축기로 팽창식 쿠션이나 침대, 보트 수영 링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. 특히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 디플레이터 기능까지 갖춘 이 펌프는 캠핑이나 여행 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작고 가벼워서 휴대도 간편하고 사용하기도 쉬워서 누구나 손쉽게 쓸 수 있어요. 편리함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꼭 고려해보세요.